제주 국제안전도시 제사 차 공인 선포식 개회를 선언합니다.
분들이 제가 공감대를 형성되었던 게 뭐냐면 안전 필수.
존경하는 제주도민 여러분, 우리 제주가 국제안전도시로 재공인되었음을 보고드립니다. 지난 이천칠 년 전국 최초로 인증을 획득한 이래 네 차례나 연달아 국제안전도시로 공인됐습니다. 게다가 이번 사 차 공인은 아시아 최초의 사례입니다. 안전의 중요성이 그 어느 때보다 강조되는 시점에 제주가 튼튼한 안전 기반과 역량을 갖춘 도시임을 국제적으로 인정받아 더 뜻깊습니다.
두 번이고요. 일 분에 백에서 백이십 회예요. 오 센티미터 이상 깊이로 누르시고요. 숫자를 세면서 압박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여러분 모두 힘내십시오. 하나, 둘, 셋, 넷.
네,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 너무 멋지십니다.